오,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라이브 켜진지 몰라가지고 지금 꺼무밖에 안 떴거든요? 어, 다들 안녕하세요. 지금 좀 급하게 뭐 청소하다가 라이브 켜봤는데 시작된지도 몰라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오래, 오랜만이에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진짜 오랜만이네요. 저번에 라이브 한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. <laughs> 목소리 귀여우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오, 잠깐만요. 내 얼굴 뜨지 않았어? 잠깐만. Oh my god. 나 지금 음소거하고 있었어. <laughs> 백도야 보고 있니? 나 망한 것 같아. 하, 어떡하지? 이번 실시간 망했다, 나. 나 망했어. <laughs> 진짜 제대로 하고 싶었는데. 죄송해요, 여러분. 막, 막 제작 중이던 아기도 보여드릴라 했고, 정 할 게 없으면 지금 오더 받은 아이 제작하는 과정이라도 보여드릴라 했거든요? 근데 지금 사람은 나가고 있고, 방금 얼굴은 됐고. 음. <laughs> 망했어. 어떡해. 어떡해, 여러분. 다음에 좋은 기회가 된다면 함께해요. 저는 가야 되나봐요, 오늘은. 오늘 할 날이 아니었나봐, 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끄고 나중에 할까요? 나중에 할게요, 저. 저 망한 것 같아요. 저 제작 꿀팁도 알려드리려 했는데, 죄송해요. 어그로 끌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아, 꿀팁 알려드리려 했는데, 오늘은 할 날이 아닌가 봐요, 여러분. 죄송해요. 저 <laughs> 마음 진정이 되면 다시 올게요. <laughs> 안녕.